자, 안녕하세요. 퀴즈사랑 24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24회차 제가 참 좋아하는 숫자인데요. <laughs> 예, 그냥 좋아합니다. 24. 자, 오늘 2번, 4번, 6번. 예, 다른 건 몰라도 요 세 개는 꼭 맞춰주시면 좋겠네요. 자, 1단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라 그러죠. 예, 수도는 어디일까요? 1번 시드니, 2번 캔버라. 네, 오스트레일리아 그러면 캥거루가 연상이 되죠. 자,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오스트레일리아 수도 정할 때 1위 도시와 2위 도시, 이 시드니와 멜버른이 아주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을 했는데요. 할 수 없이 중간에 위치한 캔버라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시드니와 멜버른은 인구가 거의 비슷한데요. 멜버른이 최근에 인구 증가율이 훨씬 더 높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마 빠른 시일 내로 호주 최대 도시가 멜버른이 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네요. 자, 참고로 호주라고 그러는데요. 이 호주는 한자 음력인 호사테랄리아주, 예, 오스트레일리아주를 이제 한자 음력으로 호사테랄리아주 이렇게 음력을 했는데 줄여서 호주라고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중국에서는 광동어 발음에 맞춰서 오주라고 하네요. 오주. 예, 읽을 때는 오짜우라고 합니다. 자, 그림 하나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왼쪽에 사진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죠. 예, 정말 가보고 싶은 곳이죠. <laughs> 네, 캥거루 있고요. 예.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 멜버른, 예, 호주 오픈 열리는 장소죠. 예, 관중들 엄청 많죠. 예, 테니스 대회 그 4대 메이저 대회 중에 하나로 꼽히죠. 뭐 윔블던, 뭐 US 오픈, 예, 프랑스 오픈, 예, 그리고 호주 오픈. 예, 이 호주 오픈 열리는 데가 바로 뭐 멜버른입니다. 자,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안과에서 사용하는 시력 검사표에 없는 숫자는 무엇일까요? 1번 1, 2번 4. 네, 시력 검사 많이 해보셨는데 숫자까지는 우리가 암기 못하죠. <laughs> 자, 하나 찍어 보십시오. 네, 1번 1이 없습니다. 자, 숫자 1은요, 그냥 구분이 쉬워서 사용하지 않는 거죠. 자, 참고로 시력 검사표는 그 스위스의 과학자 란돌프가 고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력 검사표에 있는 C를 란돌프의 고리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1909년에 국제안과학회에서 C의 크기에 따른 시력 측정법을 국제 기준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자, 시력 검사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게 란돌프가 만든 초창기의 그 시력 검사표였습니다. 뭐 엄밀하게 얘기하면 C가 아니고요. 이렇게 닫혀지지 않은 원형이죠. 예. 자, 여기 우리 한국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 아무리 찾아봐도 숫자 1은 없죠. 예, 4는 있네요. <laughs> 자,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라도 대표 음식인 홍어 삼합은 삭힌 홍어와 삶은 돼지고기와 그리고 A인데 A는 무엇일까요? 1번 묵은지, 2번 막걸리. 예, 홍어 삼합 많이 드시고 있죠. 예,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네, 1번 묵은지입니다. 자, 홍어 삼합은 삭힌 홍어에 그 삶은 돼지고기, 예, 돼지 수육이라 그러죠. 예, 거기에 묵은지를 올려서 먹는 거죠. 예, 침고이네요. <laughs> 자, 참고로 홍탑 삼합이라 그러는데요. 자, 홍어 삼합에 막걸리, 예, 탁주를 함께 즐기는 거를 예, 홍탑 삼합이라 그러죠. 자, 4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예, 가톨릭 신자들의 성지순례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일반 여행객들의 도보 여행으로 유명한 산티아고 순례길이 있는 나라는 1번 스페인, 2번 칠레. 네, 여기 그림에 보이시죠? 예, 순례길. 자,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네, 1번 스페인입니다. 칠레의 수도가 산티아고라서 아마 2번 찍으신 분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제가 출제를 한 겁니다. <laughs> 네, 이 산티아고 순례길은 스페인 갈리시아주에 있는 산티아고 대성당을 최종 목적지로 하는 12갈래의 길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산티아고 대성당에는 그 예수의 12제자 중에 하나인 그 야곱이 묻혀 있는 성당이라고 합니다. 예, 야곱이 묻혀 있는 것이죠. 자, 그 순례길 중에서 프랑스 길이 가장 유명하고 예, 많이 찾는 코스라고 합니다. 자, 연간 30만 명 이상이 방문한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 한국인도 9위라고 합니다. 자, 1위부터 8위까지가 전부 유럽 국가들인데 유일하게 아시아 국가 중에 한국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9위에. 자, 그리고 아시아인 중에 90%가 한국인이라고 하네요. 예, 우리 한국인들이 유별나게 여기 산티아고 순례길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자, 5단계 넘어가겠습니다.
매운 고추를 먹었을 때 느끼는 매운맛을 감지하는 곳은 1번 미각세포, 2번 후각세포, 3번 통각세포. 예, 매운 고추, 예, 주로 땡초라고 그러는데요. 정답은요. 네, 3번 통각세포입니다. 자, 고추의 캡사이신 성분이 혀의 통점을 자극하여 느끼는 것으로 맛이 아닌 통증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예, 2021년도 노벨 생리학상 수상자들의 연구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예, 두 분이 공동 연구했는데요. 예, 줄리어스와 파타푸티언 이런 사람이 연구했다고 합니다. 자, 혹시 여기 1번 찍으신 분 계시죠? <laughs> 자, 1번이 답이었다면 제가 문제 출제 안 했을 텐데요. <laughs> 자, 1번 찍으신 분, 예, 오늘 저녁에 벌칙으로 땡초 5개 꼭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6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자, 서양 철학의 뿌리인 고대 그리스 철학자 3인의 연배 서열은, 예, 누가 선배 후배냐 그런 질문입니다. 자, 1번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2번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3번 플라톤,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예, 막 헷갈리시기도 하고요. 이미 암기하는 요령을 기억하고 있는 분도 계실 텐데요. 예, 정답은 뭘까요? 네, 2번이죠. 예. 자, 소크라테스의 제자가 플라톤이고요. 예, 플라톤의 제자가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자, 그래서 소프라 이렇게 암기하고 있죠. 예, 소프라. 예, 소프라노 연상에서 소프라. 자, 소크라테스는 그 악처 크산티페 유명하죠. 예, 크산티페. 예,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다. 뭐 너 자신을 알라. 이런 유명한 말 있죠. 예, 그리고 플라톤은 그 아테네 교회에 아카데미아를 운영했었죠. 요즘으로 치면은 일종의 사설대학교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이 아카데미아에서 유래해서 요즘 그 대학교에서 뭐 학술대회 할 때 무슨 무슨 아카데미 이런 말 많이 하죠. 예, 그 아카데미가 바로 이 아카데미아에서 유래한 겁니다. 자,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으로, 예, 유명하죠. 자, 마지막 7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자, 참여시인, 민중시인, 저항시인으로 불리는 김지하는 1970년 풍자시 오적으로 유명한데 그가 언급한 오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재벌, 국회의원, 언론인, 장차관, 장성, 고급 공무원. 자, 여기 6개 중에 아닌 거 뭘까요? 1번 언론인, 2번 장성, 3번 고급 공무원.
네, 1970년대 당시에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이었죠. 예, 이 오적은 이 을사오적에 빗대서 표현한 말이었죠. 자, 아닌 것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네, 1번, 예, 언론인이 아닙니다. 자, 여기 6개 중에서 언론인을 뺀 나머지 5개가 오적이죠. 예, 재벌, 국회의원, 장차관, 장성, 고급 공무원. 예, 이렇게 5개입니다. 자, 참고로 김지하 씨는 1941년 목포생이고요. 서울대 미학과 졸업했고, 예, 대표 시집 타는 목마름으로 유명하죠. 예, 이 김지하 시인도 얼마 전에 타계했죠. 2022년 5월 8일 날, 예, 향년 81세로 타계했습니다. 자, 7개 다 맞췄습니다. 오늘은 2번, 4번, 6번 다 맞추셨는지요? <laughs> 자, 오늘도 댓글에 이 문제 참 괜찮았다, 출제 잘했다라고 생각한 번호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나는 틀렸지만 이 문제 좋았다 싶은 문제, 예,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안 누르신 분, 예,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5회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